자, 이제 음, 주방, 주방을 찍어 보겠습니다. 주방을, 주방을 한번 보시죠. 자, 요번에 에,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면서 이 싱크대 전체적으로 다시 다 교체한 싱크대입니다. 네, 저기 냉장고 자리는 비어 있지만, 네, 옆에 어, 주방과 거실과의 그 사이에 예, 식탁을 놓을 자리가 예쁘게 이렇게 예, 도배가 잘 되어 있네요. 어, 이쪽 자리에다가 어, 싱크대를 놓을 수도 있고, 아, 저, 어, 식탁을 놓을 수도 있고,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식탁을 놓, 놓게 돼, 어, 식탁 등이 여기 저기에 있기는 하지만, 어, 경우에 따라서 어, 이쪽에 식탁을 놓고 놓거나 아니면 김치 냉장고 등을 놔도 되겠지요. 음. 주방에서 내다본 음, 바깥의 전경입니다. 주방에서 어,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에 또 음, 바깥으로 데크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격자문이 되어 있군요. 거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널찍하게 그, 어, 공간이 저렇게 턱 열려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주방 일을 하면서 거실도 내다볼 수 있도록 그렇게 튀어났네요. 일 층 거실에선 내다본 앞마당입니다. 음? 음. 이렇게 음, 거실에서 내다본 앞마당입니다. 데크로 내려가고 데크 끝에는 바깥에 어, 다용도실처럼 창고 어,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장이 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입니다. 음. 자, 이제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은 이거는 이 집은 백 퍼센트 미국산 수입 목재로만 진 집이라 아주 단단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집입니다. 단열이 아주 잘 되고 유리도 삼중 압축 유리를 써서 겨울에 아주 따뜻한 집이고 또 여름에는 아주 시원한 집이 되겠습니다. 이 층 방입니다. 이 층 방에서는 작업실 겸 아니면 애들 공부방 해도 되고, 어, 방에서 저렇게, 어, 밤하늘도 쳐다볼 수 있고 또 낮에 하늘을, 어, 방에서 누워서 저렇게 하늘이 보인답니다. 이 층에도 베란다가 이렇게 있고 또 이 층에 이 층, 음, 난간, 여기서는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음. 먼저 여기서 사시던 분은 여기다 런닝, 러닝머신을 갖다 놓고 여기서 운동을 하셨다고 합니다.